사랑으로 소록도에 온 두 천사. 마리안느 스테거와 마가렛 피사렉, 오스트리아 출신의 간호사들은 1960년대 소록도의 비참한 현실을 알게 되었다. 한센병 환자들이 세상에서 버림받아 격리된 섬 소록도. 그곳에서 두 사람은 1962년과 1966년 사랑과 신앙의 부름을 받아 헌신의 첫발을 내디뎠다. 그들의 마음에는 오직 한 가지 소망이 있었다. 고통받는 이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하는 것. 조건 없는 사랑의 헌신. 가족 같은 돌봄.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환자들의 고름나는 상처를 맨손으로 치료하며 그들과 밥을 나누고 생일에는 손수빵을 구워 따뜻한 미소를 선물했다. 환자들은 그들을 어머니라 부르며 눈물을 흘렸다. 영아원의 기적. 한센병 환자의 아이들, 미가마라 불리며 차별받던 아이들을 위해 두 사람은 낡은 창고를 고쳐 영아원을 만들었다. 부모와 자녀가 눈물로 만날 수 있는 면회 시간을 쟁취하며 끊어진 가족의 끈을 이어주었다. 새벽 5시에 우유를 끓여 환자들에게 나눠주고 자신들의 생활비마저 환자들의 간식으로 바꿨으며 그들은 10평방미터의 작은 관사에서 지내와 싸우며 살았다. 벽에 걸린 하심과 애덕이라는 글귀는 그들의 삶을 대변했다. 세 번째는 겸손 속에 빛난 숭고함인데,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국민포장 1972년, 모란장 1996년을 받았지만 명예를 멀리했다. 우리는 그저 간호사일 뿐이라며 인터뷰를 거절한 그들의 겸손은 오히려 더 큰 감동을 주었다. 마리안느는 말했다. 소록도에서 환자들과 함께한 시간이 내 삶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 이 말은 그들의 진심이 담긴 사랑의 증거였다. 2005년 마리안느는 대장암, 마가렛은 건강 악화로 더 이상 섬에 머물 수 없었다. 그들은 소록도 주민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으려 조용히 떠났다. 남긴 것은 두 장의 편지뿐. 부족한 우리에게 큰 사랑을 줘서 감사하다. 마음 아프게 했다면 용서해달라는 그들의 편지는 읽는 이의 가슴을 울렸다. 그들은 소록도를 떠나면서도 자신을 낮추는 사랑을 보여주었다. 영원히 남은 사랑의 유산은 마리안느와 마가렛이 세상에 남긴 흔적은 다큐멘터리 마리안느와 마가렛 2017년, 연극섬 1933년에서 2019년, 그리고 2016년 대한민국 명예국민 지정으로 세상에 전해졌다. 그들의 삶은 노벨 평화상 추천 2017년에서 2020년에 세계에 감동을 주었다. 고흥군에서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나눔 연수원을 세워 그들의 봉사 정신을 이어가며 간호사와 봉사자들에게 사랑의 용기를 가르친다. 가슴에 남는 메시지가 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묻는다. 진정한 사랑은 무엇인가? 두 사람은 조건 없는 헌신으로 소록도의 인권과 희망의 씨앗을 심었고 그 씨앗은 오늘도 우리 가슴에서 싹튼다.